고맙습니다. 겨울아이님 안녕하세요. 네네네. 네, 고정. 고맙습니다. 네네. 네, 감사합니다. 자, 요거 이제 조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선은 어제, 자, 제가 어제 입었던 그, 아, 코트도 보이고 되게 많아요. 자, 여기 이제 오늘 조금 예쁜 아이들로 해서 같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아이고요. 지금 제가, 어, 우선은 디테일이 굉장히 많은 아이라서, 자, 요거부터 조금 먼저 시작을 할게요. 음, 음. 어머머, 사장님, 아이고. 제가 오늘은 조금 많이 준비를 해놨어요. 그래서, 네네. 아, 어제 입은 거. 어, 네, 맞아요. 초록이님. 네네. 자, 우선 어제 그 아이는, 자, 베이지 거랑 같이 해서. 자, 요 아이였어요. 이쁘죠? 어. 자, 얘가 지금 제가 착장을 했던 요 아이가, 네네. 자, 요 아이였죠. 요 아이. 제가, 제가 어제 베이지를 입었었어요. 자, 이렇게 핀턱 디테일이 들어가 있고, 네, 원피스형 트렌치. 자, 원피스형 트렌치고, 근데 이제 우선은 여기 사장님이 아직 그 레고를 못 하셨나 봐요. 정확히. 그래서 이제 사만 오천이냐 오만이냐 그런 거는 있는데, 베이지하고 세 가지가 있었거든요. 또 이렇게 벨트가 이렇게 같이 들어갑니다. 이렇게 벨트 장식이 베이지하고 오육육칠칠. 네네. 어, 맞아요. 어. 아, 진짜? 매봉이님, 어, 저는 어제 오를 입었었거든요.
중요한 거는 이게 이게 이제 확정이 안 돼가지고 만약에.
자, 요렇게, 요렇게 있었어요. 요렇게 세 가지. 자, 어, 오하라님 안녕하세요. 네네. 제가 어제 착장을 했던 건 요 아이였어요. 자, 근데 우선은 얘는 오육육칠칠.